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성경 백독 힐링TV 이상철 목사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저 남쪽 지방 포항 밑에 경주에 오면은 포항 바로 밑에 감포읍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 동해안 청정한 바닷가에까지 내려왔습니다. 이 감포읍은 멸치로 유명합니다. 그 맛이 일품입니다. 오늘 그 감포 바닷가에 와서 제가 이 바닷가에서 잠깐 여러분을 만나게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저 독립기념관에서 제가 말씀드린 게 하나 있습니다. 성경을 재미있게 읽자 그랬거든요. 성경을 지금 제 뒤로는 파도가 오늘 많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성경을 재미있게 읽자. 재미있는 방법이 제가 그래 말씀드렸습니다. 대충 큰 제목을, 큰 그림을 내 머릿속에 집어넣는 포토리딩으로 성경을 읽자 그랬거든요. 성경을 세세하게 한 절 한 절 손가락 짚어가며 읽으려면 읽을 시간이 우리에게 별로 없습니다. 많이 빨리 읽지도 못하고 중간에 다 중도 포기를 해버립니다. 성경을 66권을 갖다가 큰 제목을 하나씩 하나씩 잡고, 그리고 또 그 각 권마다 특징을 머릿속에 자꾸 집어넣어 가면서 빨리 66권을 훑어내려가는 것이 성경을 아주 재미있게 읽는 방법입니다. 우리가 드라마를 보거나 영화, 연속극을 볼 때에 다음 시간이 기대가 안 됩니까? 성경 읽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기대가 되어야 되지요. 기대가 안 되는데 성경 읽으려면 짜증스럽고 잠오고 지루하기 그지없겠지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 대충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재미있게 읽을 수 있는가? 어떻게 그 성경 각 권마다 제목을 붙여주는가? 기준은 없습니다. 자기 나름대로 성경을 보시고 여러 성경이 번역된 출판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걸 보면은 처음에 서문에 여러 가지 언급한 것들이 있습니다. 이것저것 성경을 조합해서 창세기는 무엇을 말하는 것인가, 어떤 번역, 어떤 출판사 어떻게 말하는 것인가, 그것을 제목들을 크게 큰 제목들을 한번 모아보세요. 모아보시면은 내가 원했던 어떤 그러한 타이틀을 잡게 됩니다. 그것을 창세기의 제목으로 잡으시고, 그리고 가서는 이제 창세기 들어가서는 또 각 장마다 몇 장씩 모아서 또 제목이 있습니다. 그것을 뭉뚱그려서 크게 3개, 4개 정도 제목을 잡으시고 이제 성경을 띄엄띄엄 훑어 내려가는 것이 성경의 매력을 느끼고 성경의 재미를 보게 되는 겁니다. 한자 한자 글자 한자 한자를 빼놓지 않고 다 읽으려면 시간이 무척 걸리고 나도 지루하고 지쳐서 쓰러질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창세기를 한번 재미있게 읽으려면은 저게 창세기는 무엇인가, 전에도 말씀드렸지요. 창세기는 기원전 1446년과 1406년 사이에 일어났던 일이기지요. 기록연대가 그때입니다. 장소는 시내 광야였고 배경은 하란과 가나안과 애굽을 배경으로 해서 쓰여진 그 내용들입니다. 이게 모세 오경 내용이나 거의 같지요. 그래 창세기는 1장 1절에 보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건 누구나 다 압니다. 그러나 이것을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이게 대충 훑어보는 가운데 그것을 내 머릿속에 정리를 하면 되면, 창세기 하면 뭐냐? 다른 거 다 몰라도 하나님이 천지를 만들었다는 것. 그 다음에 18장 14절에 보니 여호와께서 능하지 못할 일이 있겠느냐. 그렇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못할 일이 있겠습니까? 능하지 못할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걸 또 말씀한 것을 내 머릿속에 정리하면 됩니다. 그러나 또 한 구절 더 소개해 드린다면은 창세기 27장 28절에 보면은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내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 누구 기도입니까? 야곱이, 아니 에서가 야곱에게 축복기도한 내용 아닙니까? 그것도 우리가 그 축복기도를 우리가 받아야 되겠죠. 성경을 읽어가면서 성경을 재밌게 읽는 가운데 이 구절 나올 때 하나님 내게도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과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내게도 주시기를 원합니다. 목사님은 이걸 가지고 또 예배 시간에 축복기도를 하면 되겠지요. 오늘 모인 우리 교인들에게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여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풍성히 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는 게 이겁니다. 말씀을 가지고 풍성한 하나님의 약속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이요. 그 다음에 39장 2절에 보니 창세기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애굽 주인 사람의 집에 있으니 요셉이 형통한 자가 되었다. 그는 늘 하나님과 교신을 하고 하나님과 통했던 사람이죠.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시니 요셉은 형통한 자가 되었다. 모든 것 다예요. 이것저것 모든 걸 잘할 수 있는 능력이 요셉에게 부여된 것은 하나님과 요셉이 늘 같이 있었다는 것, 함께 있었다는 것. 모세는 뭡니까? 친구와 같이 있었다 안 그랬습니까? 친구와 같이 대화를 나누고 말했다 그랬거든요. 그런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복이, 아 그렇구나, 나도 하나님과 나와 함께하는 복이 있으면 형통한 자 길로 내가 앉게 되는구나. 이런 구절들을 우리 머릿속에 몇 개 구절만 그 한 성경에서 잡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창세기 49장 25절에 보니 위로는 하늘의 복과 아래는 깊은 샘의 복과 젖먹이는 복과 태의 복이로다. 이게 누구에게 말했습니까? 야곱이 12아들을 불러놓고 그들에게 축복기도할 때에, 특별히 요셉에게 축복기도할 때 이 기도를 했습니다. 위로는 하늘의 복과 아래는 원천의 복과 깊은 샘의 복, 전에는 원천의 복이라 그래요. 원천의 복이 뭡니까? 물질의 복 아닙니까? 우리 생활하는데 모든 물질의 복을 원천의 복과 깊은 샘의 복과 젖먹이는 복과 자손이 계속해서 번성하고 자손이 계속해서 많아지는 그 복과 그 다음에 태의 복이로다. 후대가 끊어지지 않도록 계속 씨를, 그 가문의 씨를 이어갈 수 있는 그런 복을 내리기를 내가 축복하노라. 그렇습니다. 이런 것을 구절을 몇 개만 잡으면은 창세기를 내 것으로 만드는 게 됩니다. 이것을 가지고 매일 요약된 성경을 가지고 또 보고 또 보고 내 나름대로 노트에 정리를 하세요. 읽어 가시다가 성령에 감동받은 것을 갖다가 내가 노트에다가 제일 많이 쓰지 마시고 10절 이하로 쓰세요. 써서 그걸 갖다가 요한계시록까지 정리해 보세요. 두둑한 나의 재산이요, 나의 은행의 창고가 되겠지요. 이런 식으로 성경을 읽어 나가면 됩니다. 그러면 창세기 이 성경 66권이 하나의 나의 새로운 집약된 성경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것을 가지고 뭐 하느냐? 계속 자주 매일 읽으세요. 그냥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요절을 몇 장 몇 절 외우려고 그냥 매일 읽으세요. 매일 읽으면은 그것은 나에게 참 피가 되고 살이 되고 자양분, 영양분이 되겠지요. 그래서 성경을 재미있게 읽는 방법이 그것입니다. 매일 읽으세요. 매일 그것을 갖다가 나의 것으로 만들고 나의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자주 읽고 자주 묵상하는 것입니다. 그래놓고 성경을 이제 세세하게 깊이 보세요. 그러면은 성경 구절 구절 하나하나가 다 참 재미가 있습니다. 성경이 재미가 있으니 성경을 자꾸 보게 되고 성경을 펼칠 때마다 하나님이 주신 힘이 있게 됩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멀리 포항 밑에 경주에서 조금 한 30km 가면은 감포읍이 있습니다. 오늘 바닷가에 경주까지 내려왔다가 시간이 조금 있어서 여기까지 와서 이제 성경 백독 힐링TV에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뒤에 거센 파도가 지금 막 밀려오고 있지요. 갈매기도 나르고 이 파도가 안에 날씨는 잠잠하다 바다는 파도가 심하게 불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성경을 재미있게 읽게, 흥미있게 읽을 수 있도록 여러분은 나름대로 성경의 요점을 잡으시고 제목을 다시고 요약을 하시고 그것을 노트에 정리해가면서 머릿속에 계속 상상하고 되씹고 뒤집어서 복습하고 하면은 여러분들은 큰 하나님의 능력이 옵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내가 매일 즐겁습니다. 신앙생활이. 특별히 성경 보는 것이, 성경 안 보면 오히려 그게 이상합니다. 성경 보는 것이 즐겁고 재미있으니 신바람 나는 성경 읽기 아닙니까? 신바람 나는 우리 신앙생활이 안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성경을 통하여 여러분이 기쁘고 즐거워 행복해지는 그런 삶 속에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